일차 함수 y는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시킬 때 에프 백이십에서 에프 백십칠을 뺀 값을 구하시오 하고 다음을 만족시키는 걸 쭉 봤더니 구십구 분의 에프 백 빼기 에프 일, 구십칠 분의 에프 구십구 빼기 에프 이, 구십오 분의 에프 구십팔 빼기 에프 삼 이렇게 쭉 보니까 우연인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요 구십구는 백에서 일을 뺀 값이고 요 구십칠은 여기 구십구에서 이를 뺀 값이고 여기 구십오는 구십팔에서 삼을 뺀 값, 마지막도 오십일에서 오십을 빼면 분모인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그럼 이거는 뭘 뜻하는 것일까? 자, 우리 함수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는 일차식의 형태로 되어 있다면 요 에이라는 부분은 기울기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. 비는 뭐 알고 있겠지만 와이절편. 그렇다면 요 기울기의 값은 어떻게 구하죠? 우리 x, 와이라고 순서쌍을 놨을 때 엑스 원, 와이 원 또 엑스 투, 와이 투 이렇게 있으면 기울기 a는 x값의 증가량 분의 엑스 투에서 엑스 원을 뺀 와이 투 빼기 와이 원, y값의 증가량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죠. 자, 근데 요 와이 원, 와이 투를 와이 원, 와이 투가 아니라 이렇게 쓸 수도 있죠. y는 에프엑스라고 했으니까 엑스 원, 에프엑스 원, 그쵸? 그 다음에 엑스 투, 에프엑스 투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이때 기울기 a는 어떻게? 그렇죠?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빼기 에프엑스 투 마이너스 에프엑스 원 이런 구조로도 확인할 수 있다는 말이죠. 자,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, 이것이 일차 함수 에프엑스에서 요 기울기가 되는 부분이 되는데 지금 문제를 보니까 이런 형태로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어때요? x값의 변화량분의 그때의 함수값, f, y값, 그때의 함수값의 변화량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이 식이 바로 딱 그런 형태로 되어 있다는 얘기죠. 즉, 이 말인즉슨 이 함수 에프엑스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두었을 때 이 값은 바로 에이가 된다는 거죠. 이 값도 에이가 되는 거고 여기 있는 모든 항들이 모두 다 에이 값을 나타낸다는 거죠.
오케이? 자, 여기까지만 이해하면 이 문제는 거의 다 풀었다고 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 슉 다 지워주고, 그렇다면 A가 몇 개인지만 알면 되겠네요. 음, 백부터 오십일까지, 뭐 뒤에 오는 항을 보면 더 쉽겠죠? 에프 일부터 에프 오십까지 항이 존재하니까 A 값이 모두 오십 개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여기에서 여기까지 A 값이 모두 오십 개 존재한다는 것이고, 이 값이 이백오십이라고 했으니까 뭐 굳이 예쁘게 적어준다면 이백오십은 A가 오십 개 존재하는 거예요. 그럼 A 값은 오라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죠. 자, 그렇다면 이 값은 어떻게 구할까요? 뭐 어쩌고 저쩌고 할 수도 있겠지만 여기에서 백이십 마이너스 백십칠 분모를 주고 F 백이십 마이너스 F 백십칠 이렇게 적어준다면 요 값이 바로 A 값 오가 되는 거니까 문제에서 구하고자 했던 에프 백이십 마이너스 에프 백십칠은 요 값은 삼이죠? 삼, 오, 십오라는 값을 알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정답은 십오가 되겠네요. 어때요? 기울기만 이해해주면 일차함수에서 요 문제, 요런 문제 잘 풀 수 있겠죠? 우리 예원이가 요 문제만 나오면 좀 당황하는데 당황하지 말고 일차 함수는 ax 플러스 b의 형태고 이때 기울기는 x값의 변화량분의 y값의 변화량이라는 거, 그리고 요 y값을 함수 에프엑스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까지 연, 연결지어서 생각할 수 있다면 앞으로는 이 문제 꼭 잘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. 됐나요?